저는 받는 급여만큼만 일할 겁니다.
뭐, 너 지금 무슨 태도야?
팀장님이 시킨 다른 일들 다 했잖아요. 그런데 잘못하면 또 벌칙 주고 그럼 이제 안 하겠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나요?
사장님, 지영이 어떻게 된 겁니까? 오래된 직원인데 제가 한마디 하니까 저렇게 대들어요.
팀장님, 그건 원래 제 업무가 아니잖아요.
뭐라고? 너 지금 대출금 갖고 있는 거 알지? 조심해. 내가 너 자르게 할 수도 있어.
그만하세요. 말 조심해. 도대체 무슨 일입니까?
사장님, 식당 쪽에서 한 명 퇴사했잖아요. 그래서 지영이한테 재고 확인 좀 해달라고 했더니 자꾸 계산을 틀리는 거예요.
지영이는요? 지영이는 창고 업무 경험이 없고 창고 시스템 교육도 안 받았어요.
사람이 없어 시켰습니다.
그럼 지영이한테 추가 수당은 줬습니까?
수당이요. 그건 다 장기근속 직원들은 알아서 내부적으로 소화하는 거 아닙니까?
내부 소화라. 좋아요. 그럼 이것도 내부 소화하세요.
네?
이 벌칙 철회하세요. 의미 없습니다. 꼭 철회하세요. 알겠죠?
사장님, 무슨 상황이에요? 아침에는 지영이한테 저렇게 면박 주더니 오후에는 승진을 시켜주시다니요.
인품에 문제가 없고 능력 있고 열심히 일하는데 승진이 뭐가 문제입니까?
아니, 사람이 부족하면 새로 뽑으면 되잖아요. 왜 지영이를 승진시키세요?
어차피 팀장 자리가 비어 있었는데 장기 근속 직원한테 기회를 주는 게 뭐가 문제입니까?
사장님, 오늘 아침에도 들으셨잖아요. 급여만큼만 일하겠다고 했어요. 이게 오래된 직원이 할 말입니까?
네, 들었습니다.
그런데요?
하지만 오래된 직원이라고 해서 모든 일을 무상으로 솔선수범해야 하는 건 아닙니다. 구멍난 곳마다 메워야 하는 것도 아니고요.
하지만 저는 회사를 위해서.
회사를 생각하는 마음은 알겠습니다. 하지만 한 사람이 본인 업무를 잘하면 이미 훌륭한 겁니다. 거기에 더해서 리더가 추가 업무를 줬을 때 적극적으로 처리한다면 그건 더 훌륭한 거죠. 그래도 다른 사람들이 다 완벽하게 처리하기를 바라는 건 회사의 문제를 해결하는 건 사장이 해야 할 일입니다. 걱정하는 것도요.
하지만 저런 태도로는 사장이 될 수 없잖아요.
지영이가 사장 되고 싶다고 말했습니까? 만약 한 직원이 일을 잘하고 빠르게 처리하고 능력도 있고 성실하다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리더는 그 직원한테 점점 더 많은 업무를 줍니다. 그럼 그 직원은 끝도 없이 일만 하게 되는 거죠. 그것은 매우 잘못된 일입니다. 일이 많아지면 실수할 확률도 높아집니다. 실수하면 비난을 받고 다른 사람의 책임까지 떠안기 쉽죠. 이런 일이 계속되면 묵묵히 열심히 일하던 사람이 마음의 상처를 받습니다.
사장님이 그렇게 지영이를 감싸시려면 저도 어쩔 수 없네요.
나는 지영이를 감싸는 게 아닙니다. 김 팀장한테 말하는 겁니다. 우리는 일을 하면서 정당한 보상을 받아야 합니다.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보세요. 노력한 만큼 받아야 합니다. 당신은 관리자로서 직원들의 마음뿐만 아니라 그들의 땀도 존중해야 합니다. 당신의 관리 방식 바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